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.
여러분, 택배가 왔습니다. 제가 올해 연말이기도 하고 구독자 1000명도 넘고 해서 지인들한테 선물도 하고 구독자 이벤트 겸 해가지고 조그마한 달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<laughs> 이젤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품질이 그닥 막 엄청 좋아 보이진 않지만 <laughs> 그래도 이걸 좀 조이면은 뻑뻑해질 것 같긴 하네요. 그리고 얘가 이렇게 써 있어요. 300g? 근데 이게 용지가 일반 프린터에서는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제 거는 이제 포토 프린터긴 한데 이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한번 시험 삼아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두께도 두껍고 그래서 조금 걱정이 좀 되긴 했는데 생각보다 그게 나쁘진 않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시험을 해봤으니까 이제 디자인을 해서 달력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캘린더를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짠짠짠짠짠. 나름 달에 뭔가 이렇게 좀 분위기랑 맞게 나름 해봤는데 월별로 사진을 고르고 이렇게 1월, 2월, 3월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여기서 저는 이제 다운을 받았는데 요 링크도 정보란에 남겨드릴게요. 그 외에도 이렇게 좀 다운받을 수 있는 데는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해서 12월까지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1월부터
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출력을 해볼 겁니다.
이지포토 프린터를 실행을 시키고 1월 달 거를 일단 먼저 뽑아볼게요. 제가 지금 5 곱하기 7 사이즈로 할 거거든요. 그리고 용지는 매트지로 뽑을 거예요. 인쇄 모드는 높게 확인. 아, 로고가 조금 잘리네. 신경 쓰이는데? <laughs> 아, 이거 다 수정해야 되는데 그럼. 위치 조정은 두 번만 할게요. 두 번만. 자, 인쇄. 10월. 나왔어, 나왔어. 나왔어. 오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짠짠짠짠짠. 굉장히 좀 두꺼운 용지라서 이게 인쇄가 잘 될까 걱정을 좀 하기도 했는데 다행히 엡손 포토 프린터에서는 인쇄가 좀 잘 된 것 같아요.
이게 약간 엠보싱 같은? 뭐라고 해야 되나? 울퉁불퉁한 그런 느낌이에요. 기본적인 A4 용지나 광택 포토 용지처럼 잘 나올까 걱정을 하기도 했는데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서 좀 만족스럽습니다. 자, 요거 자세한 저기는 커뮤니티나 이런 데다가 사진을 한번 올려 놓을게요. 이렇게 미니 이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나사랑 드라이버 들어가는 게 있어서 여기를 이제 잘 조여주면은 좀 단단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예쁘게 용지에 담아서 이렇게 이젤과 좀 하나씩 만들어 본 요 필름 키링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제가 진짜 이 유튜브 하면서 특히 감사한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일방적으로 이거를 드릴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분들이 꼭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겠네요. 그 선물을 할 수 있도록. <laughs> 요거 혹시 가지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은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선정해서 따로 주소를 받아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특히 감사드리고 싶은 분들께는 댓글만 남겨주세요. 그분들은 제가 <laughs> 무작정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해가 지날 때마다 다사다난했던 해였다라는 얘기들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올해가 특히 정말 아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수험생분들부터 해서 이제 뭔가 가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되게 힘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지만 아무쪼록 저희가 늘 그래왔듯이 잘 이겨낼 거라 생각이 들고 내년에는 조금 더 좋아지는 모습 기대해보고 늘 건강하시고 인사를 좀 일찍 드리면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올 한 해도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